네, 안녕하십니까, 원희입니다. 오늘도 어, 주말을 또 틈타서 한번 또 낚시를 하러 나가봅니다. 오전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은 비가 그쳤습니다. 오늘은 어딜 가느냐, 저번 주에 발판만 건져오고 못 건진 놈들 또 건지러 한번 가봅니다. 저번 주처럼 문어를 한번 해보고 일단 차박을 일 박을 한 뒤에 또 새벽 피딩 볼 수 있으면 한번 보는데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요즘 남해 핫한 무늬, 진짜 제가 뭐 도보 무늬도 못하지만 어, 무늬 한번 도전해 보고요. 음, 또 빨판 한번 뜯어봐야죠. <laughs> 저번 주에 그 빨판만 생각하면은 아, 요즘 막 잠이 안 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몇 마리 잡을 수 있을지. 저번 주에 이제 한 두 마리는 잡았지 않습니까? 어, 조금 더 하면 더 잡힐런지 모르니까 한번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갔었던 남해 은전마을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도착했습니다. 은전마을. <laughs> 저번 주에 놓친 놈 다시 한번 만나보러 왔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로드 세팅은 베이트 로드로 해보겠습니다. 어, 확실히 좀 비가 오늘 많이 왔었어서 그런지 아무도 없어요. 물색을 좀 많이 걱정했는데 그래도 물색은 나쁘지 않습니다. 베이트 로드 하나 챙겨서 살짝 나가보겠습니다. 보자. 수박 이렇게 두 개 달아가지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짠. 그렇지. 일단 라인만 한번 던져보고, 줄 한번 정렬해 줘 보고 다시 던집니다. 으쌰. 조금 더 던져야 되는데. <laughs> 음, 저번 주에는 그 농어대, 어, 스피닝 농어대로 했었는데 오늘은 콩콩이도 좀 해볼 겸, 예, 베이트대를 주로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못 잡았습니까?
금방 와가지고요. <laughs>
뭐, 뭡니까, 문어?
네.
문어가 이제 잡힐 때가 됐는데.
안녕.
아, 문어가 잡힐 때가 됐는데.
안녕. 어, 이거 엄청 잘생겼네. 멍멍아.
올해 늦다야.
응?
올해 용자리 끼가지고 문어들이
음. <laughs>
있는데 저쪽으로 해가지고, 자, 좌우로 해가지고.
음. 저, 저번 주에 여기서 잡아가지고요.
이건, 이거는 별, 별.
Tomorrow.
아, 예. 아침에 또 일어났습니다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팔 분. 어제 문어하러 왔다가 문어는 못하고 <laughs> 청룡이랑 이것저것 하면서 남해 미조까지 왔다가 예, 소량마을로 왔습니다. 아침 피딩에 맞춰서 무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늬. 뭐 남해 쪽에 무늬가 나온다는 소식이 좀 있어서.
예, 또 다시 왔습니다. <laughs> 상주. 어, 참. 그래도 한번 잡은 기억이 있는 곳으로 와서 해야 마음이 안심이 되겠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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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봤는데 왜 이러냐 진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돌아버리겠네. 아, 진짜 다 올라왔는데 오일 빠지지. 환장하겠네. 돌겠구만, 돌겠어. 아, 드디어 잡았다. <laughs> 어렵다 어려워 이놈 시기. 응? 어디? 몇 살 잡았다잉? 못 깨문다잉? 아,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잡기 왜 이리 어렵노? 일단 너는 킵.
왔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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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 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씨. 아, 돌겠네, 진짜. 아, 빨판지. 씨. 드롭봉 이렇게 안 되냐. 아, 일로 갔어, 씨. 나쁜 새끼. 어, 어, 짜증나. 계속 다 잡은 걸 놓치네. 아, 돌아버리겠네. 아, 이 로드가 이게 아닌가. 아, 돌겠네, 진짜. 다 올라와가지고 빠집니다. 돌아버리겠어요, 진짜. 이, 에이씨. 지금 두 마리 빠지고 한 마리 건졌습니다. 아, 참. 아니, 그래도 좀 돌아다니면서 있는 거는 확인해서 좋긴 좋은데, 아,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. 이 제가 이 선상용 거의 문어대에다가 이게 사실 육 점대거든요. 빠르긴 해요. 빠르긴 한데 분명히 올릴 때 천천히 꿀렁 없이 그냥 잘 끌어올렸거든요. 근데 빠져버리네. 애기가 문제인가? 제 실력이 문제겠죠. 아, 돌겠네 진짜. 두 종류를 아, 참 못하, 참 못하네요. 제가 하고 싶은 마음 막 이만큼 막 이런데 잡아내는 건 아, 꼭 마무리가 안 돼요. 제가 뭐 고기가 잘 빠지는 일이 잘 없거든요. 평소 때 낚시를 해도 웬만하면 그거 다 건져내는 편인데, 아, 두 종류 이건 참 힘드네요.
왔다. 왔다. 자, 천천히 올립니다. 천천히 올립니다. 천천히 올릴 거예요. 날갯짓을 합니다. 날갯짓을 합니다. 빨리 올리자. 아, 왔다. 아이고, 드디어 했습니다. 아, 진짜 짜증 많이 나네 오늘. <laughs> 조금 그래도 큰 놈 잡았습니다. 사진 하나 박아볼까? 알았다, 알았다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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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봉다리 담기로 가자. 고기가 없는 게 아닌데. 그래도 놓치자마자 바로 바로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오우씨. 조금 아까 놓친 놈보다는 더 큰 것 같아요. <laughs> 드디어 저번 주와 어, 타이 기록. 하지만 사이즈는 더 크다던 거 둘 다. <laughs> 뭔가 했네. 엠마, 물 그만 써라. 물 그만 써라. 이씨. 이 귀여운 놈 얼굴 한번 보고 가자. 가라. 완전 애기 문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 정도 사이즈는 당연히 보내줘야겠죠. 아, 일단 뭐 여기서 네 마리 얼굴 보고 그 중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두 마리는 맞추고 일단 한번 포인트 옮겨 보고요. 음, 집 쪽으로 또 이렇게 가면서 포인트 옮겨가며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. 저번 주에 빨판만 뜯었던 놈 미조 가서 한번 <laughs> 쑤셔보고, 그리고 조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내려가면서 집 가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판장 앞으로 왔습니다. 아, 아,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컵밥 하나 데워 먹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렁꿀렁합니다. 옵니다. 오싸. <laughs> 한 마리 더. 어? 일단 세 마리 킵. 저번에 빨판 주인 찾았습니다. <laughs> 빨판 주인 찾았고, 딱 물고 있는 놈 결국 뜯어가지고, 예, 건졌습니다. 여기 미조에서도 저번 주에 빨판 주인 하나 찾았으니까 또 점점 이동을 해가면서, 예, 철수 방향으로 살짝 이동해가면서 한 번씩 던져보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기 상주. 어, 이제? 어. 딱 봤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딱 삼촌 같길래 내가 빵빵빵 했지. 네. 다시 은전마을까지 왔는데, 어, 안 뭅니다. <laughs> 상주가 그나마 제일 많이 나왔던 것 같네요. 그리고 저기 미조, 어, 미조항 있는 쪽도 좀 나왔었던 것 같고, 홍미조항도 어, 제가 못 잡았지만 조금 대가리가 큰 놈들 한 두세 마리 나오는 거를 봤습니다. 확실히 좀 남쪽으로 쭉 내려가야지, 예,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빠진 게 두 마리니까 뭐 실제로는 상주에서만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은 건데, 어, 제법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시간도 늦어가고 또 나중에도 주말이라 차가 많이 밀릴 거라서 조금 천천히 느긋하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저것 좀 다니면서 낚시를, 문어 낚시를 좀 해봤는데 제가 확실히 좀 못 잡아서 그런지 고기는 있지만 제가 잡기는 어려웠다. <laughs> 그리고 아침에 새벽에 좀 일어나 가지고, 어, 문의도 해봤지만 쉽지 않았다. 어, 그리고 잡는 사람이 없었다. 그 다음에 문어 낚시 리벤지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어, 음, 다음에는 뭐 문어 선상을 한번 타보든지 아니면 조금 다른 곳으로 가보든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우, 이제 집에 가자. 아우, 덥다. 가자, 가자. 철수, 철수.